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5절로 19절 말씀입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첫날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전의 불의를 심판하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이제 종려 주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그 일주일의 삶이 이제 복음서에 기록이 돼 있는데, 복음서마다 다 똑같지는 않고 조금씩 보시 이제 좀 다른 관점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기록된 책이 이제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주간의 일주일에 그 행적을 우리가 같이 살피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여기 11장 15절로 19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을 말씀합니다. 자, 그들은 제자들과 이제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예루살렘에 계속 일주일 동안 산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다른 예루살렘 밖의 지역에서 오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자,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입성한 게 예루살렘 예수님의 그 생애에 처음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 공생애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그 전에 성전을 이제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그 전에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정화시킨 그런 행위를 하시지 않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와 같은 행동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셨다. 그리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 그리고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가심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여기 지금 15절 후반절부터 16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말씀도 하지 않고 행동을 하신 게 지금 묘사가 되어 있죠. 예수님이 어떤 행동을 보여주셨는지 그 행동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고, 그 행동에 대한 이제 설명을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17절에는 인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17절에는 두 개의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합해서 인용을 하고 있는데, 전반부는 이사야서, 후반부는 예레미야서를 지금 두 예언의 말씀을 지금 끌어와서 예수님께서 지금 성전에서 하신 행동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내 집이 기도하는 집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좀 더 직설적으로 예레미야에 있는 말씀을 지금 인용하시기를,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어디를? 내 집을. 지금 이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성전에 있는 이 매매하는 사람들이며 돈 바꾸는 사람들이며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이 모든 행동들을 지금 이 성전에서 축출해내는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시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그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지금 요 말씀들을 우리가 이제 그 당시 이 성전과 관계돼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아신다면 이 말씀의 의미를 분명하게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성전에 오면 그들이 제사를 드리잖아요. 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물, 동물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짐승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우리의 죄를 전가시킬 짐승이 필요한데, 자, 그 짐승을 이제 성전까지, 예루살렘까지 이제 데리고 와야 되는데, 뭐 작은 거야 그냥 이렇게 품에 안고도 올 수 있지만 소같이 만약에 큰 짐승을 제물로 바친다 그럴 때 거리가 먼 지역에 만약에 있을 때 어떻게 하겠어요? 그걸 계속 끌고 와야 되는데, 뭐 양도 그렇고, 또 제물을 드릴 때는 어떻습니까? 흠없고 점없고 그 다음에 어디 병들고 아픈 그런 짐승들은 제물로 쓰지를 못하니까 데려가다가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요? 뭐 다리가 부러졌다든가 아니면 상처를 입었다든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오는 과정에 금방 오는 게 아니니까 여러 날을 걸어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폐단을 혹은 어떤 그런 일들을 이제 좀 줄여들기 위해서 성전 옆에 이 짐승을 기를 수 있는 목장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편리하게 돈을 가지고 오면 자기가 원하는 짐승을 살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응? 그 끌고 오지 않아도 그 수고를 덜어주는 거죠. 편리하게 이제 할 수 있도록 돈만 주면 원하는 이제 짐승을 사서 제물로 드릴 수 있게 간단하게 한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 이제 제가 성전의 불의라고 얘기했는데 의롭지 못한 일이 이제 그 속에 생기는 거예요. 자, 성전을 관리하고 책임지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대제사장이에요. 그리고 제사장들, 레위인들이겠죠. 자, 그런데 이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짐승을 이제 돈으로 바꿔서 하면 이 성전에 있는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통해서 살아야 되는데 성직자들이 그런 마음으로 살지 않고 예를 들어서 소나 양이나 비둘기나 시중에서 공급되고 또 팔게 되는 그 가치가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뭐 10만 원이든지 뭐 10,000원이든지 그 값이 있을 텐데 성전에서 그 물건을 사면 15만 원이 되고 15,000원이 되고 이게 시중보다 훨씬 더 값을 치러야지 그걸 살 수 있게 만들었다면 사람들이 불의한 걸 알지만 그래도 제사를 드리러 와서 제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비싼 돈을 치르고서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이 짐승을 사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그런 불의에 대해서 항거할 수는 없고 할 수 없이 해야 되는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린단 말이에요. 누가 이런 불의를 획책하고 주도하고 있습니까? 여기 이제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 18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여러분 서기관들은 사실 성전에 관리하는 책임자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레위인들이지. 그런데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함께 결탁을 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응? 결탁을 해서. 왜 결탁을 합니까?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제사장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서기관들이 가르치니까 이 일에 합리적인 합법화를 시켜서 사람들의 불평불만을 잠재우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서기관들이니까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 거기서 나오는 이권을 나누어 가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주셨다. 매매하는 자. 예, 영어로는 exchange라고, 여러분 이제 그 외국 여행 갈 때는 그 나라 돈으로 바꿔야 되는 환전을 하잖아요. 지금 이게 환전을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일반 세상에서 사회에서 쓰는 통용하는 화폐가 있고 성전에서는 성전 세겔이 있어요. 성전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는 성전 세겔을 드리지 일반 화폐를 가지고 드리지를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exchange가 필요한 거예요. 이게 돈을 바꾸는, 돈을 교환하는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여기서도 또 돈을 더 많이 붙여서 환전을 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수수료를 더 많이, 기가 막히게 더 많이 받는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정당하게 수수료라는 거는 그 일의 가치나 규모를 따져서 정당하게 수수료를 지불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를 그렇게 좋게 어떤 혜택을 입게 하니까. 수수료가 그런 의미가 아닙니까? 그런데 부당하게, 불의하게 너무 많은 수수료를 요구하니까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성전에 있는 사람들이 이익을 많이 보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정당하게 값을 치르게 하면 좋은데 욕심을 자꾸 부리니까. 왜냐하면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 성전 세겔이 아니면 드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환전을 해야 돼. 누구나 다 환전을 해야 돼. 이런 걸 이용한단 말이야. 독과점이죠. 독과점.
그래서 폭리를 취하는 것, 세상에서는 그럴 수 있지만 나쁜 사람들이 있으니까 성전 안에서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가장 공의롭고 가장 정직하고 가장 바르게 운영이 돼야 되는 것이 바로 성전 교회란 말이에요. 공정하게, 정의롭게. 자, 그런데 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그 장면을 뭐라 그랬죠? 의로우신 왕의 즉위시라 그랬죠. 예수님 지금 왕으로 성전에 지금 입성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의 의로우신 일로 첫 번째 한 일이 뭐냐면 성전 안에 이런 불의를 예수님이 눈 감아주지 않고 그 불의를 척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심판이라고 이제 해석을 했어요. 죽여야만 심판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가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깨닫도록 하는 게 이게 심판이죠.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는 거니까. 자, 예수님이 지금 구약을 인용하면서 첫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시작합니까? 내 집은 이라고 말씀하세요. 내 집은. 온 우주 만물이 다 주님의 것이지만 지금 이 성전 역시, 예루살렘 성전 역시 주님의 것이라는 거죠. 주님의 소유. 주님의 소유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그 성전의 주인이 누구다? 바로 주님이시다는 거죠. 그래서 성전 안에 물건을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들을 주님이 허락하지 않았다. 아니, 예수님이 언제 그런 권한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누구에게도 그런 권한을 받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로부터 권한을 받아서 권리를 행사한 게 아니라 본래부터 그 집은, 그 성전은 우리 주님의 것이었어요. 여러분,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것은 없어요. 다 주님의 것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내 집은. 그래서 교회는 머리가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교회의 지체, 몸의 일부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의 그 거룩한 몸의 일부가 됐다는 게 얼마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럽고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그런데 머리 되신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역사하시는 삶이 되도록 우리가 자유의지로 복종하고 순종해 나가는 우리 자신들이 돼야죠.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지금 오늘 이 성전 안에서 일어나는 이 모습이 지금 우리를 지금 반영하고 투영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을 성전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자리에서 사람들은 이득을 취하려고 그러고, 가난한 사람들은 감히 성전들을 밟을 수 없는 그런 돈으로 사람들을 차등을 둬가지고 돈 없는 사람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사람 구실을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이 현재 시점으로 돌아와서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우리 그리스도교는 개혁교회예요. 개혁교회. 개신교라고 이제 말하는 게 개혁된 신교. 구교는 뭐냐면 로만 캐도릭이니까 뿌리는 로만 캐도릭부터 쭉 시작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1517년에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라는 이 교회 문에다가 95개 반박문, 지금 현재 캐도릭이 잘못하고 있는 일을 반박하는 그 글을 써서 성명서를 발표했어요. 그게 이제 온 유럽에 퍼져서 종교개혁이 아니죠. 사실은 신앙교육이죠. 다른 종교를 개혁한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교에 이걸 개혁한 거니까 종교개혁이라는 말은 사실은 맞지 않아요. 우리 그리스도교의 개혁을 일으킨 거죠. 그 개혁, 혁신, 혁명, 그게 이제 개혁교회 이름이 붙었는데, 우리는 개혁교회 이름을 잘 안 쓰고 그냥 뭐 교단에 있는 무슨 뭐 통합이든 아니면 합동이든 장로교, 성결교 뭐 이런 이제 이름을 붙입니다만, 우리의 볼 이름 뭐냐면 개혁교회예요. 개혁교회. 개혁교회 중에 이제 교단이 뭐 장로교도 되고 성결교도 되고 감리교도 될 수 있지만 우리는 개혁교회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개혁교회라는 건 뭐냐요? 그 당시 처음 개혁교회를 시작했던 이 종교 개혁자들, 이 개척자들이 걸어놓은 슬로건이 있어요.
그 유명한 슬로건이 뭐냐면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개혁했다고 그게 만고 진리로 계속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또 우리는 잘못할 수가 있고 또 타성에 젖을 수가 있고 또 우리는 오류를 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성경이 기초가 되는 거예요. 오직 성경이라는 모토를 가지고 살았단 말이에요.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서 내 자신이 혹시 성경 밖에 내 욕심과 정욕과 불의한 모습으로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없는지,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인지, 교회 목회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것들을 계속 돌아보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교회 개혁을 위치했어요? 우리가 다시 리폼, 개혁돼야 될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좀 저도 목회자로서 목회자에 대한 이런 좋지 않은 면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힘듭니다만은, 부자 교회는 그 목사들이 엄청나게 부유하게 살아요. 가난한 교회는 또 엄청나게 가난하게 살아요. 여러분, 성직자들, 목회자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제가 신학교에서 배울 때 어떻게 나이 많으신 원로 목사님이 그 처우에 대해서 가르치냐면 교인들의 중간보다 못하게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아주 찐저지게 가난하게 살라는 얘기가 아니라 목회자들은 그 교회 전체 수준의 중간 아래 정도 살아야지 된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사례를 못 받아서 밖에 나가서 부부가 일하면서 목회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은데, 내 자신의 형편이 좋으니까 그냥 흥청망청 나는 쓸 수 있어, 그런 마인드는 의롭지 못한 거예요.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의롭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 거라고. 당연히 내가 쓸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그걸 쓰지 않는 게 의로운 거라고. 그리고 그 의는 뭐냐면 나보다 더 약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거예요. 그게 목회자가 됐든 장로가 됐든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그 마음을 갖는 게 이게 의로운 건데, 우리는 때때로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돕는데도 인색하단 말이죠.
자, 여러분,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의 이 교훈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나의 이야기다. 나 자신은 주님을 섬기는데 불의하게 또 혹은 나 자신만, 나의 가족만, 내 교회만을 위한 그런 행동들은 없었는지, 주님이 정말 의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교회, 내 가정, 나 자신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볼 수 있는 두 눈을 주셨잖아요. 함께 돌아보면서 주님의 그 마음으로, 주님의 그 성품으로, 주님의 그 거룩한 뜻으로 행동하고 또 아름다운 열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를 찾고 계신 거예요. 그런 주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전을 정화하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현재를 살아가는 나 자신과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셔서 고인물처럼 썩지 않게 하시고 늘 새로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우리 안에 있는 불의와 우리 안에 있는 부정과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우리 안에 있는 세속적인 때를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내고 정결하게 다시 새로워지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을 주님 앞에 헌신하며 드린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에 대한 열정과 열심을 품은 이 헌신이 하나님 나라에 잘 기록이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족들과 생업들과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고 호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은혜가 더욱 넘쳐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가 시간을 구별한 이 고난주간이 참 은혜롭고 감사하고 또 주님을 더 가까이 섬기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